네, 저희는 지금 공항에서 노숙 중입니다. 지금 저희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한 명. 이게 제일 요염하게 자는 공항에 생각보다 노숙하는 사람들이 진짜 엄청 많아요. 여기저기 다 자고 있어서 일단 매우 무섭고요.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엄청 많이 이렇게 있고요. 화장실에도 노숙자들이 진짜 많아요. 그래서 화장실 갔는데도 유나랑 엄청 막 음 이러면서 다녔습니다. 지금 공항에서 노숙 중입니다. 지금 저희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한 명. 이게 제일 요염하게 자는 공항에 생각보다 노숙하는 사람들이 진짜 엄청 많아요. 여기저기 다 자고 있어서 일단 매우 무섭고요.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엄청 많이 이렇게 있고요. 화장실에도 노숙자들이 진짜 많아요. 그래서 화장실 갔는데도 유나랑 엄청 막 음 이러면서 다녔습니다.